안녕하세요. 가장 위험한 MMORPG 에오스 레드입니다. 2월 4일 진행된 2차 모험가의 밤 행사에 감사드리고요. 오, 이거지 이거지.
마두 밑줄라멘님 추천 감사합니다.
크로스월드 점령전 보상은 무엇인가요? 점령전은 특정 시간에 각 서버에서 입장하여 몬스터 사냥, PVP, object 점령 등으로 쌓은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당 지역을 점령하는 방식입니다. 어? 어? 점령전이라고 다른 맵에 들어가지는 게 아니라 점령전 딱 시간에 딱 들어가서 사냥을 하든 전투를 하든 오브젝트를 점령을 하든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많이 쌓는 그 기준으로 해당 지역을 점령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지역을 점령한 서버에 소속된 모든 모험가님들은 해당 지역의 사냥 시간이 늘어나고 점령전 참여자들은 랭킹에 따라 추가 사냥 시간 증가. 와, 및 보상. 야, 난 이건 환영이야. 내가 확 핵과금러가 아니지만 멍꿀 멍꿀. 모든 클래스의 전설 스킬 획득을 풀어주세요. 클래스 간 밸런스를 보며 드랍을 추가하고 있으며 앞으로 추가되는 컨텐츠에서 기존에 획득하지 못했던 스킬 북이 제공된 예정입니다. 이건 다들 예상을 했을 겁니다. 크로노스 지역의 보스에서 접해보실 수 있도록 드랍시킬 예정.
11시님 추천 감사합니다.
얼마 난리 났어. 크로노스 지역에서 보스 잡는 자가 이제 진정한 그 승자가 되는 거야. 에이. 형, 보리굴비 배너 좀 작게 해줘. 쫄깃하고 맛있는 영광보리굴비. 영광보리굴비.kr. 뒷말 수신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른 채팅에 밀려 확인할 수 없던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이거는 꺼지셈. 발안, 칸 서버 통합을 진행하지 않고 다른 구서버와 함께 서버 이전을 진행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I'm so sorry, 양해 부탁. 캐릭터 서버 이전을 주기적으로 자주 진행해서 PVP를 활성화할 수 있게 해주세요. 주기적인 서버 이전뿐만 아니라 상시 서버 이전에 대해 검토를 했으나 각 서버의 인구 균형, 서버 간의 밸런스 등 영향을 미칠 수 있고 향후 크로스월드까지 시스템이 확장되었을 경우를 고려했을 때 상시 서버 이전은 진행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좀 더 빠른 주기로 서버 이전을 진행하도록 하겠다네요. 단체 PVP 진행 시 렉이 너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적화 작업. 전 서버 통합 거래소를 추가해주세요. 2021년 3분기 목표로 개발 중인 에피소드 4 콘텐츠 중 서버 통합 거래소가 포함되어 있으며 모든 아이템이 아닌 특정 아이템만 거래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폴리체 대륙과 같이 기존 9대륙에서도 보스 몬스터가 고정시간에 등장할 수 있게 개선해주세요. 한 길드가 보스 몬스터를 독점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판단하여 개선 방안 검토. 펫 합성 실패, 획득 시스템 추가. 이 방식은 현재도 고민하지 않고 있고 앞으로도 도입하지 않을 생각. 복구 이벤트 추가로 진행해주세요. 2월 25일 크로스월드 업데이트에 맞춰서 진행되는 사전예약 이벤트 참여 시에 장비 복구권을 비롯한 다양한 사전예약 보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크로 대응, 지속적으로 추가, 감옥 제재. 근데 남겨진 로그와 접수된 신고건을 토대로 분석을 진행한대. 유저들이 필요한 상품으로 구성된 패키지로 변경할 생각은 없는지요? 코어한 아이템이 포함된 패키지를 판매하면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은 있겠으나 패키지 구매 여부에 따라 성장 격차가 난다면 텐망이 형이 추천 생이벨에 감사.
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희의 서비스 정책과 방향이 달라지기에 기본적으로 과도한 유료화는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험가님들이 계속 원하신다면 고민을 해보겠으나 유료 상품은 보수적으로 접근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펫 확정 전에 펫 도감 정보 미리 보기 기능 건의. 난 이거 말씀하신 분 누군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이거 딱 이건 좋은 생각이었어. 팔라딘 캐릭터가 나오면 클래스 체인지를 할 계획이 있는지요? 기존의 캐릭터들의 경험치를 일부 넘기는 시스템을 개발 중이고 에피소드 3 업데이트 때 적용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경험치를 일부 넘긴다. 이 얘기인 즉슨 수수료를 또 뗀다는 얘기예요. 경험치 수수료를. 공성전 입찰 시스템 변경할 예정이 있는지요? 문제 인지, 개선안 정리, 구체화 다시 안내, 보스 몬스터 메리트 부여, 보스 몬스터를 잡아야 할 이유가 생기도록 지속적으로 개선할 예정입니다. 진짜 이거 해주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한데 모여서 열심히 보스를 잡았는데 기껏 떨어지는 게 희귀 제작서다, 영웅 제작서다. 느낌 없잖아. PVP 시 혼팔이 중요한데 전설 세트에 팔찌가 포함돼서 7세트 맞추기가 어려워 개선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혼돈의 팔찌가 세트 장비로 사용될 수 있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얘기는 칸을 늘려준다는 걸까요? 아니면 혼돈의 팔찌는 2둔도 되면서 스트람도 되는 그런 느낌을 준다는 걸까요? 후자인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2둔 7셋을 해. 혼팔 차고 있으면 6셋이잖아. 2둔 셋으로 얘를 집어넣을 수 있게 뭐 이런 느낌 된다는 거지. 구글 원격 이용 시 게임이 튕기는 현상 개선, 방송에 사전에 접수받은 의견에 대한 답변, 서버 이전 전에 손실된 장비 아이템 복구, 2차 서버 이전 진행한 경우에는 손실된 장비도 복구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오, 여기서 중요한 건 딱 이겁니다. 매직 배리어 스킬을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게 개선해주세요. 에피소드 3 업데이트 시에 매직 배리어 스킬 자동 시전 기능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클래스! 이제 sorceress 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전설 무기 제작 재료 드랍처를 확대해주세요. 기존 아이템의 가치를 훼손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앞으로 추가될 상위 사냥터나 다른 컨텐츠 등을 통해 제공할 예정입니다. 워리어 영웅 등급 무기 강화 시 다른 클래스와 동일한 수치의 공격력이 증가되도록 개선해주세요. 이 얘기는 뭐냐면 쿠론의 활 같은 경우에는 12강에서 13강으로 올라갈 때 점프되는 그 수치가 높은데 워리어의 무기는 그렇지 않다. 그 수치를 똑같이 또는 비슷하게 만들어주라. 향후 밸런스 조정 시 참고하도록 한다네요. 전설 등급 장신구 강화 시 능력치를 추가해주세요. 이것도 밸런스를 검토하고 있으며 전설 등급 장신구 강화 시 능력치가 추가 혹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유료 장신구가 일정 강화 이상인 경우 창고 이등 가능하게 개선해주세요. 지금 당장은 어려우나 향후 기간 한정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진행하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지 이거? 일단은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경험치 이전만 시켜줄게 팔라딘. 근데 나중에 기간 한정 이벤트로 켈시악스에 옮겨줄 수도 있으니까 효과금로 니네들도 할라면 해. 형이 나중에 옮겨줄게. 띵긋.